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같이 청명한 날 이렇게 과천에 있는 추사박물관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과천시 문화관광해설사 정길용이라고 합니다. 추사박물관에 있는 모든 작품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이동해 볼까요? 여기 멋진 추사 선생님의 초상화가 있습니다. 이 초상화는 추사 선생님이 굉장히 아끼는 제자, 전라남도 진도 사람인 소치 허련 선생님께서 아주 이쁘장하게 온화하고 이렇게 잘 그려주셨습니다. 자, 또 이동합니다. 자, 이 작품은요, 추사 선생님이 큰아버지 댁으로 8살 때 양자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큰아버지 댁에서 아버지한테 안부 인사 이렇게 전하는 이렇게 8살 때 편지를 쓰신 이런 작품입니다. 참 대단하시죠? 이렇게 가운데 작은 글씨, 이것이 추사 선생님의 글씨인데, 8살짜리가 이렇게 쓰다니 대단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집안은 완전히 명필가 집안의 소질을 타고난 것 같습니다. 옆에 큰 글자는 그때는 종이가 귀했었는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공간만 있으면은 편지에다가 이렇게 답변서를 써옵니다. 자, 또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여기가요, 추사박물관의 하이라이트인 바로 세한도가 멋지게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세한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네, 한번 이쪽으로 와보시죠. 이렇게 세한도의 진짜 크기는 얼마나냐? 이렇습니다. 세한도의 원본 크기는 딱 요만했습니다. 요만해요. 이렇게요. 요것이 세한도 크기입니다. 그런데 요 세한도가 일본에 청나라에 갔다 오고 일본에 갔다 오고 하다 보니까는 길이가 14m가 됐어요. 그러니까 요만한 세한도 문인화가 청나라에 갔다 오고 일본 갔다 오니까 두루마리 이렇게 오게 된 겁니다. 우리네 아주 소중한 국보 제180호로 어디에 가 있냐? 국립중앙박물관에 아주 소중하게 모셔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세한도 작품을 보면은, 아니, 뭐 그냥 그러네, 뭐, 그냥 그렇게 보이네 하겠지만은, 국립중앙박물관에서는 이렇게 세한도를, 몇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전시를 하더라고요. 전시할 때만 가보시게 되면요, 사람이 이 작품에 훅 빠집니다. 실제로 보는 거하고 실물을 보는 거하고는 전혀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께서도 한번 이 다음에 기회가 되신다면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이거 전시할 때만 가보십시오. 1840년에 추사 선생님이 아버지와 같이 동지부사, 청나라의 사신으로 가게끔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라가 바뀌었어요. 임금이 바뀌었으면 헌정 임금이 들어오면서 왕후가 안동김 씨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그 왕보다 왕후 세력들이 정치를 많이 관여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 경주 김씨하고 안동김 씨하고 뭐 사이가 조금 안 좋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안동김 씨가 딱 들어와 보니까는 추사가 동지부사까지 돼 있네. 그리고 추사의 친구가 지금의 국무총리 꼽인 영의정도 다 친구예요. 그러니까는 이 주변에 인맥이 그냥 빡빡한 거야. 그냥 쟁쟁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왕후 세력이 아마 조금 부담을 좀 느꼈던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모함에 모함을 해가지고 죽일다까지 하려고 그랬었어요. 근데 죽기 일보 직전에 많은 사람들이 탄원서를 올려서 너무너무 아까운 사람이다. 죽이지 말고 그냥 유배를 보내라 해가지고 제주도로 이렇게 유배를 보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선량한 학자가 죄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다 등을 돌아섰는데 유독 자기 제자 한 사람, 이상적이라는 역관, 예? 역관 한 사람만 끝까지 마음을 변치 않고 이 청나라 영경에서 이런 책을 많이 구해다가 제주도로 보내줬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워서 추사 선생님께서 내가 이 내 제자 이상적한테 뭔가 선물을 해야 되는데 선물할 게 특별히 없어. 뭐 가진 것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뭐합니까? 단지 붓하고 종이밖에, 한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친구한테 뭔가 선물해야겠다 해가지고 1844년에 이렇게 문인화를 그려줍니다. 여기에 세한도라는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이렇게 보내줍니다. 여기에 보면은 그 소나무와 그 다음에 측백나무, 그 다음에 이렇게 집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우선시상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글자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대단한 글자입니다. 뭡니까? 이상적의 후손들은 이런 얘기입니다. 니네 집안은 뭐 대단한 집안이야. 뭐 내세울 거 있어? 있어요. 어디 있지? 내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보시면은, 예? 세한도 국보 제180호에 우리 할아버지의 이름이 올라간 우리 그런 집안이에요. 그러니 이상적 후손들은 영광이 영원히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자기 제자를 갖다 너무너무 아껴서 이렇게 아주 최상의, 예, 아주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문인화를 그린 이 작품이 바로 세한도입니다.
네, 여기는 추사박물관의 지하 1층에 있는 후지카 치카시 기증실입니다. 자, 이 후지카 치카시 기증실 왜 생겼냐 하면은 2006년도에 과천시에서는 추사서거 150주년 큰 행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제강점기 시 경성제국 때 철학과 교수였던 후지카 치카시께서 우리의 나라에 와서 추사 선생님의 작품을 많이 수집했습니다. 거기도 부족해가지고 청나라 연경까지 가서 많은 추사 선생님의 작품을 많이 수집해 왔어요. 그런데 1944년 일본이 패망 직전에 그동안에 수집한 수천 점을 가지고 일본으로 갔습니다. 자, 갔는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 많은 수집품 중에서 폭격에 의해서 한 반 정도는 갖다가 소송됐다고 그러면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그의 아들, 후지카 아키나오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한테 어렵게 어렵게 연락을 해가지고 그분을 갖다 초청을 하려고 그랬는데, 몸이 병세가 있으셔가지고 오지 못하고, 우리 과천에서 가셔가지고 혹시 아버님이신 후지카 치카시 아버님께서 혹시 소장했던 추사에 대한 자료를 좀 이렇게 많이 있으십니까 했더니 뭐 없다고 그러셨는데, 과천에서 가져온 책자 갖다 이렇게 보니까는 많은 나의 아버님의 열정이 거기에 다 스며져 있는 것 같더라. 그래서 자네들한테 이걸 갖다가 드리겠다 해가지고 2006년도에 두 번에 걸쳐서 그동안 있던 수천 점을 우리 과천시에서 이렇게 무상으로 기증을 받아가지고 2013년 6월 3일 날 개관을 했습니다. 왜 6월 3일 날이냐면은 추사 선생님이 언제 태어나셨냐면은 1786년 6월 3일 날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그걸 기념하는 뜻에서 6월 3일 날 여기를 개관을 하면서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그 많은 후지카 치카시가 가지고 있던 많은 자료를 갖다가 그 일부를 여기에 좀 전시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름을 갖다가 후지카 기증실, 또 그에 또 여러분들도 기증한 분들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관람객들한테 이렇게 관람을 시키고 있습니다. 한번 잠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기증자를 많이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이분들께 상당히 고맙다는 마음을 갖고 있고 항상 감사드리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일본에 가서 후지카 아키나와 선생님을 만나서, 자, 아버님께서 그동안에 아주 어렵게 소장한 추사 선생님 작품을 갖다가 이렇게 가져오려면 그냥 가져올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인수 기증 협정서를 하나 받아와서 이렇게 그 기증한 작품을 다 가져왔습니다. 후지카 치카시, 그의 아들 후지카 아키나오 이분입니다. 이분의 경성제대 연구실에서 후지카의 부자입니다. 네. 또 이걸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부자 사진을 이렇게 또 해놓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작품들은 일본에서 가져온 작품의 일부를 여기다 이렇게 전시해 놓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요. 과천의 추사는 뭡니까? 바로 과지초당입니다. 자, 이제 과지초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시죠. 네. 자, 여기가 바로 과지초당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자, 들어가기 전에 바로, 이게 뭡니까? 여기는 또 독이 있네요. 이게 독운물입니다, 이것이. 이걸 왜 여기다 놨을까 하면은, 추사 선생님이 제주도 유배를 9년 갔다 왔죠. 또 얼마 있다가 또 함경도 북청으로 1년 동안 또 유배 갔다 왔죠. 갔다 오셔가지고 내가 어디 가 있을 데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때마침 여기에 과지초당에 두 남동생이 여기에 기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로 오신 겁니다. 일로 오셔가지고 마지막 4년을 여기 계시면서 자기의 모든 열정을 4년 동안 다 예술의 혼을 여기다 불태운 겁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물을 드시려고 이렇게 은물을 판 것이 바로 이 독은물입니다. 자, 한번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그 기록에 남아있는 것 같처럼 이렇게 과지초당 안에 이렇게 이쁘장하게 지었는데 이 안에 네모 반듯한 연못도 이렇게 그 기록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못도 이렇게 파고 해서 아주 과지초당을 이렇게 멋지게 아주 고풍스럽게 이렇게 과지초당을 복원한 것이 바로 이쪽 여기 과지초당입니다. 네, 한번 또 한번 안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안에 아주 멋지게 했죠. 네. 추사 선생님이 왜 또 대단하냐 하면요, 자기 친구 영의정한테 편지 쓴 게 있습니다. 뭐라고 편지 썼냐면은 내 70평생 천자루를 몽땅 붓으로 만들고 그를 위해서 벼루 10개를 빵꾸 냈다는 거예요. 그러니 글을 일생 동안에 얼마나 많이 썼겠냔 말이에요. 거기서 하는 글씨체들이 다 여기 지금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걸려 있는 이렇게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우리 이 추사 그 과지 초당에 이렇게 추사 선생님의 이렇게 동상들 이렇게 세워놨어요. 멋지죠? 어떻습니까? 아주 온화하고 아주 인자하신 이렇게 모습을 하고 있는 추사 선생님의 동상이십니다. 네, 하여튼 지금껏 이렇게 부족하나마 이렇게 과지 초당과 추사 박물관, 그 다음에 후지카치카시 기중실, 뭐 이렇게 몇 군데를 봤습니다만은 이렇게 부족하나마 이렇게 많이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신다면은 꼭 과천에 있는 경마공원 뒤편에 과지 초당과 바로 옆에 추사 박물관이 있습니다. 꼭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추사 선생님에 대한 역사와 문화를 감상하시고 또 다음에 뵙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해설을 마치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과천시 문화관광해설사 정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